이상한 손님 백희나. 비오 이상한 손님 백희나. 비 오는 오후 우리 집에는 우리 둘뿐이었다. 누나, 나 무서워. 같이 있어도 돼? 누나 바빠! 혼자 놀아! 나도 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다. 나를 제일 좋아하고 언제나 함께 놀 그런 동생. 형아, 너, 넌 누구니? 천달록 집에 가고 싶어. <coughs> 천달록? 너희 집이 어딘데? 저기 하늘 위 구름 위를 타고 왔는데 없어졌어. 음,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어쩐지 좀 불쌍하다. 너 이거 먹을래? 천달록은 배가 고팠던지 커다란 빵을 단숨에 먹어치웠다. 뿌, 뿌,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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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웅. 그러고 아주 요란한 방귀를 뀌었다. 이렇게. 야, 너 진짜 대단하다. 나한테 왜 그런 걸 먹었어? 달록이 얼굴이 시뻘개졌다. 으아, 갑자기 부엌이 타는 듯 뜨겁다. 너무 더워 숨이 잘 안 쉬어진다. 누나가 허둥지둥 냉장고 속을 뒤지더니 소리쳤다. 아, 이따 아이스크림 이거라도 줘봐. 달록이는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. 그러자 우리 집 부엌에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. 아이스크림 하나 더 먹어도 돼? 달록이는 대답도 듣지 않고 냉장고로 달려가더니 달걀을 꺼내왔다. 저 달걀, 저 안에 달걀이가 있었어. 나 이제 집에 갈 수 있다. 달걀이는 뭐든지 잘 찾아주거든. 달록이는 어쩔 수 없는 아기였다. 달걀이 무슨 수로 집을 찾아준다고. 어, 어휴, 깨트렸잖아. 달달, 달달달, 달달달달달달. 아, 저건 다, 다, 달걀 귀신? 달걀 귀신 아니, 달걀이는 잠시 허공을 맴돌다가 갑자기 집 밖으로 뛰쳐나갔다.
누나, 달걀이가 구름을 찾아주려나 봐. 아, 야, 빨랑 일어나. 놓치겠어. 구름이다. 달걀이가 구름을 찾았어. 달록이가 소리쳤다. 하지만 달걀이가 찾아낸 것은 구름이 아니었다. 누나, 돈 있어? 달록이는 분홍색 솜사탕을 골랐다. 갑자기 안개가 가득 꼈다. 분홍색 안개였다. 누나, 아무것도 안 보여. 응, 집에 어떻게 가지? 어, 달걀아 또 어디가? 휴, 달걀이가 이번엔 진짜로 집을 찾아줬다. 그런데 달록이가 짜증을 부리기 시작했다. 어떻게 달래봐도 소용이 없다. 없었다. 우르르 쾅! 이거 잠투정 아니야? 이 녀석 졸린가 봐. 빨리 어떻게 좀 해봐. 이러다 다 잠기겠어. 달걀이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. 처음 들어보는 이상한 노래였다. 노래를 들으니 잠이 쏟아진다. 하. 와, 달록이가 뭔가 좋은 꿈을 꾸나 보다. 실례합니다. 저는 철알, 천알록이라고 합니다. 여기 무지개가 떴던데 혹시 제 동생 못 보셨나요? 제 동생을 돌봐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 달록이와 달록이는 형을, 형과 함께 집으로 돌아갔다. 누나, 나 달록이가 벌써 보고 싶다. 응, 나도. 우리 또 만날 수 있을까? 끝.